그 다음에 타일. 이번에는 이거 저희가 새로 야심차게 또 들어온 타일이에요. 얼마나 이쁜지 보여드릴게요. 이 타일은 세라믹 타일인데요. 한 박스에 요거는 16,500원이에요. 가격은 싸죠. 가장 싸죠. 박스당으로 하면 가격은 가장 싼데 요것도 반평입니다. 자, 박스 좀 몇 회배냐?
반평 아니고
그러니까 반평이 정도지. 오케이.
반평 좀 안 된다고
자, 요 타일은요, 회원님의 타일은 한 박스에 4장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4장이 들어있고, 요거를 놓으면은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놓을게. 이쪽으로 쭉 일렬로 놓는 게 낫겠다. 표시하기 잡아줘서 그거. 아, 깔아. 자, 요거 한 장하고 요렇게 4장. 요렇게 4장이 현이 한 박스입니다. 이렇게 4장이. 요 타일은 저희가 타일이 잠시 멈췄었잖아요. 그래서 타일이 다시 들어오면서 설명을 드리는 거고, 데코 타일은요, 이거 다 깔려 있는 거 15장 24,800원 다 부가세 포함이에요. 그 다음에 돌마루는 한 박스에 여기서 여기까지 타일이랑 비슷하지요. 반평 개념이라서 반평이 살짝 안 되지만 반평 개념이라서 타일이랑 돌마루는 박스당 들어있는 양이 비슷해요. 그렇게 해서 요 두 개는 반평 정도 되고 양이 이렇게 됩니다. 돌마루 이거는 한 박스가 45,000원. 요 타일 요거는 16,500원이에요. 이거 네 장이. 근데 여기서 그러면 나는 뭐를 해? 라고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요점 정리를 다시 해드릴게요. 가장 좋은 건 타일이에요. 타일. 타일 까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근데 문제는 얘는 시공비가 또 한 평당 뭐 3, 4만 원, 4, 5만 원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시공을 외주에서 맡길 때는 타일이 좋은데 요즘 시공자도 비싸고 너무 구입이 힘드니까 그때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게 돌마루예요. 요 돌마루는 그냥 셀프 시공이 어느 정도 가능을 합니다. 현관, 베란다 이런데 색상도 이쁜 게 나와 있고, 그래서 그때는 돌마루를 쓰고, 이 돌마루가 주로 쓰여야 될 곳은 간단하죠. 덧방하실 때 기존의 타일 위에 막 덧방하신다든지 그냥 뜯어내지 않고 시공하실 때는 이 돌마루 따라올 게 없어요. 순서를 그렇게 제가 잡아드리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데코타일이죠. 가장 저렴한 건 데코타일이에요. 얘는 상가나 이런 데 있잖아요. 밑에 온돌은 쓰시면 안 돼요. 온돌 변화에 없는 쓸 때는 요 데코타일이 가장 경제적으로 저렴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취급하는 요 세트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했고요.
바닥 자재에 대한 총평을 해드릴게요. 바닥 자재가 자꾸 혼선이 좀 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취급하는 바닥 자재 종류하고 한 박스에 얼만큼 들어있는지 첫 번째하고 가격하고, 오늘 요거 영상을 보시면 조금 편해요. 뒷부분에는 이지월 벽에 붙이는 것까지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그 부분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회원님 요즘 제가 14만 명 채워보겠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을 꼭 한번, 그냥 보시는 분들은 구독을 해주시고 자재로 14만 명, 15만 명 될 수 있도록 한번 도와줘 보십시오. 자, 회원님 들어가겠습니다. 우선 바닥에서 가장 싼 거는 데코타일이에요. 이 데코타일은 이게 한 박스에 한 평인데 제가 직접 얼만큼 들어있는지 깔아드려 볼게요. 이 한 박스가 이게 15장이 들어있고요. 자, 이게 한 박스가 24,800원이에요. 24,800원인데 이걸 그대로 떼면 이렇게 빼놓게요. 얼만큼인지 여기부터 자재를 순서대로 제가 좀 깔아드려 보려고. 자, 영상을 막 돌릴 거니까요. 한 박스 양을 다 해드릴게요. 한 박스 양이 얼마인지가 중요해요, 저희한테는. 오케이, 그냥 펼쳐놔줘 계속. 한 박스 양을 비교할 거라서 오닉스 타입이라고 했는데 이걸 많이 찾으시는 거죠. 이거는 색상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근데 단점이 있어서. 오케이. 회원님, 요게 이제 가장 저렴한 게 요 데코타일이에요. 이 데코타일을 한 박스에 펴놨으면 요만큼 됩니다. 이게 뭐냐면 한 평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. 평수로는 한 평이에요. 15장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은 너무 저렴하죠. 24,800원이에요. 이거 따라올 수 있는 가격은 없어요. 부가세 포함 가격입니다. 근데 이거는 단점이 있죠. 온돌에는 쓰질 못해요. 데코타일은 온돌에는 안 쓴다고 생각하시는 게 나아요. 그냥 이렇게 그렇게 개념 정리를 하십시오. 자, 데코타일은 한 박스에 이만큼입니다. 그 다음에 요즘 유행하고 있는 거 회원님 이거 돌마루. 돌마루는요 한 박스 양을 하면 이거는 반평이에요. 사실 이거 반이 나오는 겁니다. 이 양의 반이 나오는 거고, 이거는 한 박스에 45,000원이에요. 가격은 저렴한 가격이 아닌데, 문제 얘는 좋은 건 뭐냐면 덧방이나 기존의 타일 위에 대리석 위에 현관 같은데 바로 덧방을 할 수 있어요. 그냥 바로 위에 시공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가격 대비 또 나쁘지는 않아요. 가장 싼 건 이거고, 그 다음에 돌마루는요, 이거는 한 박스를 뜯으면 얼만큼 양이 되는지 보여드릴게요. 어차피 양은 딱 여기다 이렇게 놔야 되겠구나. 같이 올려놓을게요. 요 양은 반평이니까 지금 데코타일의 딱 절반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요렇게 이렇게 지금 양과 가격을 비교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하고 있고요. 영상 다 나오는 거 이렇게 깝시다. 이렇게 하나 위에 올려야 되겠다. 근데 이게 이제 돌마루를 한 박스를 뜯으면 이만큼 양입니다. 돌마루는 요게 한 박스 양을 뜯은 거고요. 이 한 박스 양이 들어있는 게 반평이에요. 반평이고 가격은 45,000원이에요. 굉장히 조금 이 데코 타일은 가장 싸지요. 그 다음에 이해 가셨습니까? 저희가 하고 있는 걸 다 설명을 드려야 되겠게 이렇게 설명을 저희가 하고 있는 걸 다 한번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양 비교를 해드리는 거예요. 가격이 머릿속에 숙지할 수 있게. 그러니까 돌마루 이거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거에서 덧방을 한다든지 셀프로 리모델링 한다든지 할 때가 너무 좋고요. 여기에서 보면서 쭉 한번 다시 설명을 한 번만 더 드려볼게요. 형님, 데코타일은 요 종류. 이거는 돌마루를 붙인 건데 요렇게 나오는 거고요. 여기 데코타일은 요 종류가 있어요. 요렇게 색상이. 요것도 데코타일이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온 타일. 와, 너무 예쁘죠? 타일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, 이번에. 이번에 새로운 이 세라믹 타일이 요거고, 대신 얘는 좀 충격에 조금 약합니다. 타일들은 다 마찬가지지요. 강한 충격에 깨지니까. 요게 새로 들어온 타일이고요. 돌마루는 여기 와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거, 저희가 재고를 가지고 구매할 수 있는 색상은요, 요 색상, 나무 색상이, 나무가 세 가지 색이거든요, 이렇게. 그래서 요 색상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넓게 보이게 약간 원룸이나 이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요 패턴이 괜찮고 하얗게 깔면 넓어 보이니까, 그 다음에 요쪽은 디자인변으로 굉장히 예쁩니다. 생각보다 자기가 원하시는 색상을 깔으면 돼요. 요거는 이제 돌마루입니다. 그 다음에 형님들 이지월 가장 많이 차시는, 이건 벽에 쓰이는 거예요. 얘는 바닥에 쓰는 게 아닙니다. 벽에 쓰이는 이지월은 이거랑 여기랑 색상, 요거 베이지랑 그레이랑 이렇게 색상이 나와요. 그래서 벽에 쓸 때는 무조건 이지월로 가시는 게 셀프 시공도 편하고 가장 좋고요. 바닥으로 가실 때가 고민을 하시면 돼요. 나는 타일을 깔 건지 아니면 돌마루를 깔 건지 아니면 데코 타일을 깔 건지, 요 세 가지를 정리할 때 좀 도움이 되라고 영상을 찍어 드렸고요. 오늘은 저희가 주로 요즘 겨울이나 이런 인테리어 때 겨울에도 계속 시공 가능한 인테리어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영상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영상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도 부탁을 드립니다.